이번 시간은 은혜를 갚은 진돗개입니다. 이 내용은 광우 스님의 법문집에서 가져왔습니다. 어느 날 한 노보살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방송 즐겁게 보고 계시다며 덕담을 해주시던 노보살님의 목소리가 참으로 맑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 분이라 생각했는데 팔순이 지났다고 하셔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보살님께서는 스님, 저는 아침마다 염불을 해서 그 공덕으로 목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하시더군요. 그런데 실제로 염불을 많이 하면 목소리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 공덕으로. 그래서 스님들은 출가를 하시면 삼 년 기도를 많이 하십니다. 그때 염불이나 독경이나 하나를 정해서 집중적으로 하십니다. 그러면은 목소리가 탁 트입니다. 그래서 염불할 때 목청이 굉장히 좋으신 것이죠. 그런 공덕을 입는다고 합니다. 보살님께서는 과거 귓가를 스치기만 해도 공덕을 얻는다라는 주제로 했던 법문을 듣고 신심이 크게 나셨다고 합니다. 당시 불교설화 이야기를 주로 했었는데 그분께서는 그 이야기들을 전적으로 믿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믿으시냐고 물었더니 보살님께서 경험하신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보살님의 어머니는 굉장히 독실한 불자셨다고 합니다. 서울 선학원에서 큰 스님들을 모시고 참선 공부도 하시고 기도는 물론 불사도 많이 하신 신심이 아주 깊은 불자셨대요. 계율도 아주 잘 지키셔서 큰 스님들께서는 보살이 스님들보다 낫다고 농담 삼아 이야기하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법명을 대면 모르는 스님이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어머니와 보살님이 키우던 진돗개 한 마리가 갑자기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모녀는 교대로 번갈아 가며 하루 종일 누워 시름시름 앓는 개에게 염불 독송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대단한 정성이지요.
그런데 두 분께서 그 개에게 들려준 경전은 화엄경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불교 경전 중에서 가장 방대하고 깊은 내용을 담고 있지요. 이 경전을 독송하는 공덕이 매우 커서 원래 제목인 대방광불 화엄경 이 일곱 글자만 읽어도 공덕을 얻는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돌아가신 영가들을 위해 제사를 지낼 때는 항상 대방광불 화엄경을 세 번 이상 읽어주시는 겁니다. 실제로는 대방광불 화엄경 일곱 자뿐만이 아니라 화엄경 사구게를 읽어주시죠. 약인 용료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 이것이 화엄경 사구게죠. 이 화엄경 사구게를 많이 독송해 주십니다. 어쨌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진돗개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 콩 하고 고함을 지르더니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보살님은 안타까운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고 삼각산 기슭에 잘 묻어주었다고 해요. 그러고는 그날 밤 꿈을 꿉니다. 집마당에 장독대가 있는 곳에 아주 하얗고 깨끗한 상의에 누런 하의를 입은 청년이 서 있더랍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자기를 유심히 쳐다보더니 아무 말 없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주더라는 거예요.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자꾸 돈을 꺼내주니 참 황당하고 놀랐겠지요. 그래서 그 보살님이 청년에게 말했답니다. 아니, 왜 자꾸 돈을 주는 거예요? 제가 더 드리고 싶은데 가진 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거라도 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한참 돈을 꺼내주던 청년은 가진 돈을 다 주었는지 자기는 이만 떠나겠다며 등을 돌려 담장을 펄쩍 뛰고는 하늘로 휙 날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뒷모습을 유심히 보니까 엉덩이에 개꼬리가 달려있더래요. 그러고는 잠에서 깼답니다. 보살님은 이 이야기를 어머니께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손뼉을 치며 매우 좋아하셨대요.
아마 그 아이가 우리 염불 공덕으로 사람으로 환생했나 보다. 아니면 더 좋은 곳으로 갔으려나. 중요한 건 그 꿈을 꾼 이후 집안일이 잘 풀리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 들어도 진돗개가 은혜를 갚은 이야기겠죠. 이런 경험을 한 보살님이시니 제가 전에 했던 법문, 부처님 말씀은 귓가에 스치기만 해도 공덕을 얻는다는 이야기를 믿는다고 하신 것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개는 전생의 스님이었지 않나, 수행자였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많은 경전 중에도 화엄경을 독송해 주셨다는 것은 이 두 보살님의 근기가 수승해서이기도 하겠지만 그게 무의식적으로 화엄경을 선택했을 수도 있거든요. 대부분 금강경을 많이 독송해 주죠. 그런데 최고의 경전이라고 하는 화엄경을 독송해 주었다는 것은 알게 모르게 예, 그 진돗개의 영성과 부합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생의 수행자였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못해서 예, 축생의 몸은 받았지만 상당히 영격이 있는 그런 진돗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엄경을 들려주셨을 때 곧바로 몸을 버린 것이죠. 가야겠다. 그리고 그 순간 자신의 어리석은 과보를 알았을 수 있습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몸을 버리고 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상당한 영격이 높은 예, 진돗개였다고 볼 수 있죠. 뭐 실제로도 다른 개들에 비해서 진돗개가 아이큐가 높다고 하죠. 진돗개들이. 예, 그래서 진돗개로 태어난 것 보면 수행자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생에는 당연히 사람 몸을 받았을 것 같고 수행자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말하는 수행자는 꼭 출가 수행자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진리의 길을 가는 그런 예, 불제자가 됐겠죠. 그랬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의 경우처럼 영격이 높은 진돗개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축생들도 다 불성이 있기 때문에 지극한 염불, 염불을 해주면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다 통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도할 때는 일단 정성을 중요시 여기는 것입니다. 성경신, 정성성, 예, 정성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그래서입니다. 정성을 다하면 반드시 다 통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 자리에 도달하게 되면 식물이나 동물이나 예, 통하지 않을 예, 그런 중생은 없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